그림과 같이 한 원이 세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 과녁이 있고요. 여기에 화살을 다섯 발을 쏜대요. 그랬을, 그랬을 때 십팔 점 이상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다섯 발을 쏠 거니까 몇 점에서 몇 점까지 되죠? 가장 적으면 일에 다섯 개가 들어가면 오 점이죠. 그래서 어디까지 가요? 제일 많이 맞추면, 그러니까 오 점짜리, 아니다, 삼 점짜리가 제일 높은 거죠. 삼 점짜리에 다섯 개 들어가면 십오 점까지 가능하겠죠. 그런데 우리는 팔 점 이상이래요. 이 이상. 그러면 이 아래쪽을 계산하는 게 빠르겠어요? 아니면 위쪽을 계산하는 게 빠르겠어요? 보시면 이, 이 위쪽은 오 점에서 육 점, 칠 점, 이 세 가지만 구하면 되죠. 근데 이쪽은 팔, 팔부터 십오까지니까 훨씬 많겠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고 다섯 개를 던졌을 때 맞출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거기서 요 세 가지 경우의 수를 빼면 되겠죠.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합니까? 고를 수 있는 게 몇 가지? 음, 일, 삼, 이를 고르는 거죠. 몇 번? 다섯 번 고르는 거죠. 세 개 중에 중복해서 다섯 개를 고르는데 꽂혔을 때 뭐 몇 번째로 던졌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삼 에이치 오로 계산할 수 있겠죠. 계산해보면 전체 경우의 수는 칠십오고요. 스물한 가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오 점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? 오 점? 오 점은 일만 다섯 개 들어가는 거죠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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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네, 다른 경우는 없어요. 한 가지. 자, 이제 이십일에서 뺍시다. 한 가지. 그 다음 지금 이게 오 점일 때고요. 써볼까요? 음, 이거는 오 점. 그 다음 사, 육 점일 때, 그 다음에 칠 점일 때를 한번 빼볼게요. 자, 육 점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? 육 점이 되려면 오 점보다 하나 높아야 되죠? 그러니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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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그러니까 이가 하나만 나오고 일은 네 개만 있어야 되겠죠. 그쵸? 음, 그리고 칠 점이 되려면 아니다. 저렇게도 되나요, 혹시? 어, 삼 점이 들어가서 오, 육 점이 될 수 있나? 불가능하지 않나요? 그쵸? 팔 점 이상, 그러니까 네, 네, 이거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 점 하나 맞추고 일 점 네 개 맞춰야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는 한 가지 경우밖에 없죠. 그 다음 어, 칠 점을 만들어 봅시다. 칠 점은 어떻게 하면 되죠?
먼저 삼 점짜리 하나 맞추고 그 다음에 사, 오, 육, 칠 이렇게도 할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삼 점을 맞추면 안 되겠죠, 이제? 그럼 이 점 두 개를 맞추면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되나요? 음, 이렇게 하면 칠 점이겠네요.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. 그래서 스물한 가지 경우에서 팔 점보다 더 적어지는 오, 육, 칠 점이 되는 경우 일, 일, 이를 빼주면 모두 열일곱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